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비책입니다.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몰랐던 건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며칠 전에 전화를 주셨어요. 아이고, 요새 잠이 안 와서 너무 힘들다. 밤마다 뒤척이다가 새벽 4시에야 겨우 잠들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잠 안 올 때 뭐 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물 한 컵 마시고 TV 좀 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면제 반알 먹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아, 그렇구나 했는데 오늘 모신 전문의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듣고 나니까 어머니가 하고 계신 그 행동들이 오히려 불면증을 더 악화시키고 있었던 거였어요. 오늘은 20년 넘게 수면 클리닉을 운영하면서 하루에도 수십 분의 불면증 환자분들을 만나고 계신 김승혁 원장님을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승혁입니다. 사실 저도 진료실에서 선생님, 잠 안 올 때 물 마시면 안 되나요? TV 보면서 있으면 졸립던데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어제는 75세 할머니가 오셔서 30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언젠가부터 잠이 안 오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30년이나 같은 잘못된 습관을 했는데도 그동안은 잠을 잘 수 있었다는 말인가요?
바로 그거예요. 젊었을 때는 몸이 워낙 건강해서 잘못된 방법으로도 어떻게든 잠을 잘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니까 그때까지 괜찮던 습관들이 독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약 50% 이상이 불면증을 경험하고 계시는데 대부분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안 와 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잘못된 습관 때문인 경우가 90% 이상이거든요.
그럼 습관만 바꾸면 정말 해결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물론입니다. 제가 20년간 진료하면서 정리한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 습관만 피해도 불면증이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거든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이 방법들을 적용한 환자분들의 90% 이상이 한 달 이내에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약을 끊을 수 있게 되신 분들도 70% 이상이라는 거예요.
와, 그렇다면 정말 꼭 알아야 할 내용이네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밤 11시에 자리에 누웠는데 새벽 3시까지 뒤척이고 수면제 없으면 잠 못 이루는 경험들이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이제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가족분들과도 함께 나눠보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5위부터 1위까지 절대 하면 안 되는 습관들을 말씀드릴 텐데요. 각각 왜 위험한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5위에 해당하는 습관이 뭔가요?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그 습관 말이에요.
네. 불면증을 부르는 위험행동 5위는 바로 물과 소금을 부족하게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저는 자기 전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물을 일부러 덜 마셨고, 건강에 안 좋다고 해서 소금은 최대한 줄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우리 몸은 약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수분을 혈관으로 끌어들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소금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몸이 전체적으로 경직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맑은 강물이 흐르다가 가뭄이 들어 끈적한 진흙탕이 되는 모습을요. 우리 몸의 혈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끈적해진 혈액은 온몸을 원활하게 돌지 못하고 몸의 긴장도를 높여 숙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몸이 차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시니어분들에게는 치명적이죠. 제가 진료했던 대구에 사는 68세 이영자님은 늘 잠자리가 불편하고 밤새도록 온몸이 뻣뻣하고 저려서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생활 습관을 보니 하루에 커피를 5잔씩 드시면서 물은 거의 안 드시는 거예요. 커피는 이뇨작용을 촉진해 수분을 더 많이 배출시키니 몸에 수분과 염분, 즉 소금이 부족했던 거죠. 혈액은 끈적했고 근육은 긴장되어 있었어요. 이영자님께 잠들기 2시간 전 따뜻한 소금차를 마시게 하고 따뜻한 물에 족욕을 했더니 한 달 만에 숙면을 취하게 되셨어요.
와, 정말 신기하네요. 그럼 혹시 소금차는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아주 간단해요. 따뜻한 물 한 컵에 천일염 한 꼬집, 그러니까 젓가락으로 집을 수 있을 정도로 넣어서 드시는 거예요. 소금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따뜻함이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해주거든요. 더 좋은 건 여기에 레몬 한 방울이나 오미자 우린 물을 섞는 거예요. 신맛이 긴장을 풀어주거든요. 히비스커스 차 또는 동치미나 백김치 국물도 좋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소금이 그런 효과가 있는 줄 몰랐어요.
소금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낮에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짠맛을 피하시다 보니 체내 염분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순환이 안 되면서 불면증이 생기는 거죠.
5위일 뿐인데도 정말 놀라웠어요. 4위는 어떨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바로 그 습관이라고요.
맞습니다. 4위에서 말씀드릴 습관은 겉보기에는 전혀 문제 없어 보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보이기까지 해요. 4위는 바로 TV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졸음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TV 보다가 졸려서 잠들었다, 스마트폰 하다가 잠들었다고 하시잖아요. 저희 아버지도 매일 뉴스 보시다가 소파에서 주무시는데요.
겉보기에는 TV나 스마트폰 때문에 잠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가 극도로 피로해져서 기절하듯이 잠든 거거든요. 이건 건강한 수면이 아니에요. 우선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 잠자는 호르몬인데 저녁 9시부터 분비되기 시작해서 밤 11시에 최고조에 달해요. 그런데 블루라이트를 받으면 멜라토닌 분비가 70% 이상 감소해요. 더 큰 문제는 뇌가 계속 정보를 처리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드라마 내용이든 뉴스든 유튜브든 뇌가 쉬지 못해요. 특히 뉴스 같은 자극적인 내용을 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오히려 각성 상태가 되죠. 또 하나 심각한 건 목과 어깨 근육이 긴장된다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보려면 목을 아래로 숙이게 되잖아요. 이 자세를 거북목 자세라고 하는데 목 주변 근육이 경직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해요.
그럼 잠들어도 깊이 잠들지 못하게 되겠군요.
정확해요. 얕은 잠만 자게 되죠. 수면에는 여러 단계가 있어요. 1단계, 2단계는 얕은 잠이고 3단계, 4단계가 깊은 잠인데 TV나 스마트폰을 보고 자면 3, 4단계로 넘어가지 못해요. 제가 경주에 사시는 69세 최영희님을 진료했을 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이 밤마다 8시간씩 자는데 낮에 너무 피곤하다. 오후만 되면 졸려서 운전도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수면 패턴을 분석해보니 매일 밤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 침대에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계셨어요. 보다가 졸리면 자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는 깊은 잠을 한 번도 못 주무신 거예요. 수면 다원 검사를 해보니까 전체 수면의 90%가 1, 2단계 얕은 잠이었어요. 3, 4단계 깊은 잠은 겨우 10%뿐이었죠. 깊은 잠을 못 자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안 돼요. 성장 호르몬은 아이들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중요해요. 근육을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이고 뇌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어른들에게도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중요한 거였군요. 그래서 최영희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스마트폰 사용을 밤 9시 이후로는 완전히 중단하시도록 했어요. 대신 책 읽기로 바꾸셨죠. 처음에는 책은 재미없어서 못 읽겠다고 하셨는데 시집이나 에세이 같은 잔잔한 내용부터 시작하셨어요. 2주 만에 30년 만에 이렇게 개운하게 일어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수면 다원 검사를 다시 해보니까 깊은 잠 비율이 40%까지 올라갔어요.
자기 전에 TV 보는 건 안 되는데 책은 도움이 되나요?
책은 블루라이트가 없고 내용도 천천히 읽으면서 뇌를 이완시킬 수 있어서 훨씬 좋아요. 특히 시나 수필 같은 잔잔한 내용이면 더 좋고요. 만약에 꼭 스마트폰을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시거나 나이트 모드로 설정하세요. 그리고 화면을 최대한 어둡게 하고 30cm 이상 거리를 두고 보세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도 함께 체크해 보세요. 지금 몇 시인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 밤 9시 이후라면 이 영상 끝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오늘 밤은 분명 숙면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좋은 제안이네요. 실제로 밤 9시 이후 스마트폰 금지만 해도 수면의 질이 50% 이상 개선돼요.
4위에 알려드린 습관은 많은 분들이 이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바로 그 습관이었죠. 4위도 이 정도인데 3위는 어떤 습관일지 정말 궁금한데요. 3위는 어떤 습관인가요?
3위는 바로 수면제에 의존하는 거예요. 특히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죠.
하지만 원장님, 수면제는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해주는 약이잖아요. 그것까지 문제가 되나요? 실제로 주변에 수면제 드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수면제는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갑작스런 스트레스나 환경 변화로 일시적으로 잠이 안 올 때는 필요할 수도 있죠. 하지만 문제는 장기 복용이에요.
수면제는 뇌의 자연스러운 잠들기 기능을 억제해버려요.
우리 뇌에는 가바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졸음을 유도하거든요. 그런데 수면제를 계속 먹으면 뇌가 아, 외부에서 도움을 주니까 내가 가바를 만들 필요가 없겠네 라고 판단해서 생산을 중단해요.
마치 다리가 아픈데 계속 목발만 사용하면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것과 같군요.
정확한 비유네요. 더 무서운 건 내성이에요. 처음에는 반알로 충분했던 게 한 알, 두 알, 점점 양이 늘어나죠. 심한 경우에는 원래 용량의 10배까지 먹게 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끊으려고 하면 반동으로 더 심한 불면증이 와요. 이걸 반동성 불면증이라고 하는데 원래 불면증보다 더 심해져요. 불안, 초조, 심지어 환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정말 그런 심각한 사례가 있나요?
네, 제가 울산에 사시는 74세 김병진님을 진료했는데요. 3년 동안 매일 수면제 두 알씩 드셨어요. 처음에는 반알로 시작하셨다가 점점 양이 늘어난 거죠. 약 없으면 한잠도 못 잔다, 약국에서 약 떨어진다고 하면 벌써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하시면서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완전히 약에 의존적이 되신 상태였죠. 더 심각한 건 낮에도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넘어질 뻔한 적도 여러 번 있으셨다고 해요. 수면제의 부작용이었죠.
그래서 어떻게 치료하셨나요?
약을 갑자기 끊으면 금단 증상이 와서 저희가 아주 천천히 약을 줄여갔어요. 2주에 4분의 1씩 줄여서 6개월에 걸쳐서 완전히 끊었죠. 동시에 자연스러운 수면 습관을 만들어 드렸어요. 낮에는 햇볕을 받으며 산책하시고 저녁에는 따뜻한 차 마시시고 족욕도 하시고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회복시켜 드린 거죠. 지금은 약 없이도 밤 10시에 주무셔서 아침 6시에 개운하게 일어나세요. 인생이 바뀌었다. 머리도 맑아지고 낮에 쏟아지던 졸음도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6개월이나 걸렸다고요? 수면제 끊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애초에 의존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의사의 처방에 따라 단기간 사용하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한 달 이상 계속 드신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서 서서히 줄여 나가셔야 해요.
그럼 불면증이 심하신 분들은 수면제를 먹는 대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서 해가 뜨면 깨고 해가 지면 잠들도록 되어 있어요. 낮에 햇볕을 충분히 받으시고 가벼운 산책을 하시고 저녁에는 족욕이나 반신욕으로 몸을 이완시켜 주는 거죠. 특히 신맛이 나는 차들이 도움이 많이 돼요. 오미자차, 히비스커스차, 레몬 우린물 같은 것들이요. 신맛이 긴장을 풀어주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게 해줘요. 부교감 신경은 쉬고 소화하는 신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활성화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호흡이 깊어지고 근육이 이완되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스트레스와 긴장으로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신맛이 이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자기 전에 신맛 나는 차 한 잔을 마셔봐야겠네요. 2위는 어떤 습관일까요?
2위는 많은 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행동이에요. 바로 잠이 안 와도 침대에서 계속 뒤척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원장님 좀 의외인데요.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 뒤적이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침대가 자는 곳인데 저도 잠 안 올 때 침대에서 뒤척이면서 빨리 잠들어야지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요.
이게 바로 큰 오해예요. 우리 뇌는 학습을 해요. 침대에서 뒤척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가 아, 침대는 뒤척이는 곳이구나. 침대는 걱정하는 곳이구나. 라고 학습하게 돼요. 정상적인 수면은 침대에 누운 지 15분 이내에 잠들어야 해요. 20분이 지나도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거실로 가야 해요. 이게 수면 위생의 가장 기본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좀 더 누워있으면 잠이 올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20분 이내에 잠이 안 오면 그날은 잠들기 어려운 상태라는 신호예요. 계속 누워있으면 뇌가 각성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히려 더 깨어나요. 더 심각한 건 침대에서 왜 잠이 안 오지? 내일 피곤하겠네. 건강에 안 좋을 텐데. 이런 걱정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뇌가 침대를 걱정하는 장소로 기억해요.
뇌의 기억을 바꿔야 하는 거군요. 너무 신기한데요. 그럼 20분이 지나도 잠이 안 올 때 거실에 나와서 뭘 해야 할까요?
우선 조명을 최대한 어둡게 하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세요. 절대 자극적인 활동은 하시면 안 돼요. 스마트폰도 안 되고 TV도 안 되고요. 중요한 건 졸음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하품이 나오고 책의 글자가 흐려지는 그런 신호가 오면 그때 다시 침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도 잠이 안 오면 거실에서 몇 시간씩 있을 수도 있겠네요.
처음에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을 꾸준히 하면 뇌가 정확하게 학습해요. 침대는 오직 잠자는 곳이라고 말이죠. 제가 포항에 사시는 71세 이명숙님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처음에는 말이 안 된다. 내가 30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오래된 습관을 어떻게 바꿔요? 라고 하셨어요. 침대에서 두세 시간씩 뒤척이는 게 습관이 되신 분이었거든요.
30년이나요?
정말 오래된 습관이었네요.
네, 이분이 침대에서 뒤척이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일들이 정말 많았어요. 내일 할 일 계획도 세우시고, 지난 일 후회도 하시고, 심지어 장보기 목록도 머릿속으로 정리하시더라고요. 완전히 침대가 생각하는 공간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침대만 보면 뇌가 자동으로 생각 모드로 들어가는 거죠.
아, 그럼 잠들 수가 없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20분 룰을 지키시도록 했어요. 20분 안에 잠이 안 오면 무조건 거실로 나가서 시집을 읽으시도록 했죠. 처음 일주일은 힘들어 하셨어요. 거실에서 두세 시간씩 계시는 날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2주째부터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거실에 있는 시간이 1시간 30분 이렇게 점점 줄어들더라고요. 한 달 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침대에 누우면 10분 이내에 잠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마법 같다고 표현하실 정도였어요.
우와, 저도 정말 놀랍네요. 그런데 뇌가 그렇게 학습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요.
이걸 자극 조절법이라고 해요. 침대와 잠을 연결시키는 거죠. 우리 뇌는 파블로프의 개처럼 조건 반사를 해요. 침대를 보면 자동으로 졸음이 오도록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새벽 3시, 4시까지 거실에 있게 되면 다음날 너무 피곤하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처음 며칠은 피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에요. 오히려 침대에서 뒤척이면서 얕은 잠을 자는 것보다 거실에서 깊이 쉬다가 깊은 잠을 자는 게 훨씬 낫거든요. 보통 1, 2주 정도 지나면 수면 리듬이 정착돼요. 그리고 한번 정착되면 10년, 20년 써먹을 수 있는 습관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러분, 혹시 어젯밤에 침대에서 몇 시간이나 뒤척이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2시간 이상이셨다면 오늘 밤부터 20분 룰을 꼭 실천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체크포인트네요. 실제로 이 방법만으로도 불면증의 70% 이상이 해결돼요.
여기까지가 놀라운 2위 습관이었습니다. 이제 대망의 1위 습관만 남았는데요. 과연 어떤 습관이 1위를 차지했을까요? 정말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네요.
네, 드디어 1위입니다. 이것만 고쳐도 불면증의 90%가 해결돼요. 바로 몸을 차갑게 하고 자는 거예요.
몸을 차갑게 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뜻인가요? 에어컨을 세게 틀고 자는 것도 포함되나요?
정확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고 자는 거예요. 시원해야 잠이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여름에는 뭐 18도, 19도까지 온도를 낮추시는 분들도 계세요. 또 다른 문제는 얇은 옷을 입고 자는 거예요. 답답해서라고 하면서 민소매에 반바지, 심지어 속옷만 입고 주무시는 분들도 많아요. 겨울에도 마찬가지예요. 방이 너무 건조하다고 창문을 열어놓고 자거나 이불을 얇게 덮고 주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너무 더우면 잠이 안 오잖아요. 저도 여름에 더우면 뒤척이면서 잠 못 이루는 경험이 많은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공기는 선선하게, 몸은 따뜻하게 해요. 특히 배와 등을 따뜻하게 해야 해요. 우리 몸에서 잠을 담당하는 건 부교감 신경이에요. 이 신경이 활성화되려면 체온이 적절하게 유지되어야 해요. 배가 차가우면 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각성 상태가 돼요.
아, 그래서 배를 따뜻하게 해야 하는군요.
배 부분에는 중요한 장기들이 모여 있어요. 위, 간, 췌장, 소장. 이 장기들이 따뜻해야 소화가 잘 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요. 더 중요한 건 배가 따뜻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요. 부교감 신경은 휴식과 소화를 담당하는 신경이라서 이게 활성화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반대로 배가 차가우면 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장이 빨리 뛰고 혈압이 올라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돼요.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배에 보온팩을 대고 자는 거예요. 시중에서 파는 핫팩 말고 온수주머니나 찜질팩 같은 걸 미지근하게 해서 배에 올려놓고 주무시는 거죠. 또는 복대를 하고 주무시는 것도 좋아요. 얇은 복대라도 배 부분 체온을 2, 3도 올려줄 수 있거든요. 정말 인상적인 사례가 있었어요. 진주에 사시는 68세 박경자님은 15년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는데 알고 보니 에어컨을 20도로 맞춰놓고 얇은 잠옷을 입고 주무시더라고요.
20도요? 그럼 정말 춥겠는데요?
네, 더우면 잠이 안 와서 그렇게 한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그 반대였어요. 몸이 추워서 계속 깨는 거였죠. 체온이 떨어지면 뇌에서 위험하다라고 판단해서 자꾸 깨우는 거거든요. 에어컨 온도를 26도로 높이고 대신 면 소재의 긴팔 잠옷을 입고 배에 미지근한 온수주머니를 대고 주무시게 했어요. 그랬더니 첫날부터 6시간 연속으로 주무셨다 하더라고요. 정말 놀라웠어요. 이분이 다음날 전화를 주셔서 선생님, 이게 정말 맞나요? 15년 만에 이렇게 깊이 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체온만 맞춰줘도 효과가 즉시 나타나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기초 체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더욱 중요해요. 젊었을 때는 기초 체온이 36.5에서 37도였는데 나이가 들면 36에서 36.5도로 떨어져요.
그럼 나이가 들수록 더 따뜻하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네요.
정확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발이에요. 발이 차가우면 절대 잠이 안 와요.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든요.
발이 차가우면 뇌로 올라가야 할 따뜻한 혈액이 발 쪽에 머물러서 뇌가 차가워져요. 뇌가 차가우면 각성 상태가 유지되죠. 수면 양말을 신거나 잠들기 전에 족욕을 하시면 정말 좋아요. 족욕은 발뿐만 아니라 전신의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줘요.
그럼 족욕은 어떻게 하는 게 좋나요?
간단해요. 세면대나 대야에 40에서 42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받아서 발목까지 담그고 10에서 15분 정도 있으시면 돼요. 물이 식으면 뜨거운 물을 조금씩 추가하시고요. 족욕을 하면서 발바닥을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을 꾹꾹 눌러주시면 혈액순환이 더 잘 돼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발을 만져보세요. 차갑나요? 따뜻한가요? 차갑다면 오늘 밤부터 바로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그리고 족욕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은 체크 방법이네요. 발 온도로 잠이 올지 안 올지 80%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원장님,
여름에도 양말을 신고 자야 하나요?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여름에는 얇은 면양말을 신으시면 돼요. 생각보다 덥지 않아요. 오히려 발이 따뜻해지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체온 조절이 더 잘 돼요. 만약에 정말 덥다고 느끼시면 잠들기 전에만 족욕을 하시고 양말은 벗고 주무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가능하면 얇은 양말은 신고 주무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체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도 알려주세요.
머리는 시원하게, 배와 발은 따뜻하게예요. 이게 가장 완벽한 수면 체온이에요. 머리 부분은 베개를 시원한 소재로 바꾸시거나 방 온도를 26이나 27도 정도로 맞추시고 배는 복대나 온수주머니로 따뜻하게, 발은 양말이나 족욕으로 따뜻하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자연스럽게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깊은 잠에 빠져드실 거예요.
그런데 원장님, 혹시 이런 방법들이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나요?
물론 있어요. 만약에 3주 동안 꾸준히 실천했는데도 개선이 없다면 병원을 방문하세요. 수면 무호흡증이나 하지 불안 증후군 같은 다른 질환이 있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제 경험상 90 이상의 분들이 이 방법들로 좋아지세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효과가 더 빨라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특별한 팁이 있다면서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즉효성이 있는 잠들기 비법이 있다고요?
아, 맞습니다. 이건 정말 특별한 방법인데요. 4-7-8 호흡법이에요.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참고 입으로 8초 동안 내쉬는 거예요. 이걸 4번 반복하면 90% 확률로 잠이 와요.
정말요? 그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네, 이건 부교감 신경을 강제로 활성화시키는 방법이에요. 특히 7초 동안 숨을 참는 게 핵심인데 이때 심장 박동이 천천히 되면서 자연스럽게 릴렉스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제가 환자분들께 알려드리면 마법 같다고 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며칠 연습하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이걸 침대에 누워서 4번 반복하시면 정말 신기하게 잠이 와요.
님, 오늘 정말 놀라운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꼭 해야 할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 따뜻한 소금차 마시기, 침실에서는 잠만 자기, 배와 등, 발을 따뜻하게 하고 자기, 낮에 햇볕 받으며 30분 걷기, 잠들기 전 신맛 나는 차 마시기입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인 물과 소금 섭취 부족, 침대에서 스마트폰, TV 보기, 수면제에만 의존하기, 침대에서 2시간 넘게 뒤척이기, 몸을 차갑게 하고 자기 등은 피해주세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불면증은 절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80세, 90세도 깊은 잠을 잘 수 있어요. 단지 잘못된 습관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거예요. 난 나이가 들어서 잠이 안 와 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씩만 바꿔보세요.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일주일 이내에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건강한 수면은 평생의 자산입니다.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우울감도 사라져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오늘부터 밤 9시 이후에는 TV 끄자. 족욕 함께 하자. 이렇게 말이에요.
정말 소중한 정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부모님, 지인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수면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겠습니다. 족욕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런 다짐의 댓글도 좋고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정말 궁금해요. 건강한 잠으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